공연장 앞에서부터 숙소 주변까지 노란빛이 번졌다. 팬들이 남긴 손편지와 꽃다발, 지역 주민들이 적어둔 짧은 감사 문장이 호텔 정문을 둘렀다. 누군가는 이 도시의 음악이 돌아왔다고 썼고, 누군가는 당신 덕분에 우리 겨울이 덜 춥다고 남겼다. 그 말들이 모여 하나의 풍경이 되었다. 이번 대전 콘서트는 한 도시의 기념일처럼 기록될 만한 사흘이었다. 무대 위의 시간만이 아니라 무대 바깥의 공기까지 변했으니까. 공연은 시작 전부터 도시의 리듬을 바꿨다. 역광장에 굿즈를 매단 팬들이 도착했고 골목 식당엔 장시간 대기가 걸렸다. 택시 콜이 늘고 숙소는 만실에 가까웠다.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들은 현장을 대대적으로 다뤘다. 대전에서 열린 진해성의 무대가 지역 경제에 온기를 더했다는 리포트가 연이어 나왔고 포털 실시간 검색엔 이름이 다시 상단에 올랐다. 연예 뉴스의 프레임을 넘어 사회면의 언어로 옮겨진 콘서트. 그 자체가 이미 답이었다. 잘 만든 공연 하나가 도시 전체의 체감 경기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사람들의 발걸음이 만들어내는 긍정의 골든서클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사실을. 첫날 무대는 예상 가능한 감동으로 시작해 예상 불가능한 여운으로 끝났다. 히트곡의 도입부가 흐르면 관객석은 즉시 합창으로 응답했다. 플래시는 별빛처럼 일제히 켜졌다. 드라마틱한 고음으로 밀어붙이는 대신 그는 숨을 고르고 문장을 천천히 따라갔다. 감정을 크게 흔들기보다 정밀하게 눌러 담는 쪽을 택했다. 그래서 더 멀리 퍼졌다. 어떤 노래에서는 박자를 반박자 늦춰 관객의 호흡을 기다렸고 어떤 노래에서는 코러스를 과감히 맡겼다. 무대가 무력화되는 순간이 아니라 무대가 객석을 신뢰하는 순간이었다. 둘째 날에는 반전이 있었다. 예고 없이 새 노래를 공개한 것이다. 본인이 직접 작사에 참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객석의 집중은 한층 더 깊어졌다. 가사는 늘 그가 그려온 세계와 닿아 있었다. 누군가의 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짧은 문장들, 각자에게만 들리는 은밀한 위로. 곡이 끝나자 객석은 자연스레 후렴을 다시 불렀다. 무대 뒤에서 누군가 신호를 보낸 것도 아니고 진행자가 요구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멜로디와 말의 온도가 관객의 삶과 정확히 접속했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이런 순간은 마케팅으로 만들 수 없다. 축적된 서사가 열어준 공동의 감정 창고에서만 꺼낼 수 있는 장면이다. 셋째 날 오후, 대전시청에서는 짧은 간담회가 열렸다. 그는 이 도시에서 받은 사랑이 제게도 큰 위로였다.
행복했다는 짧은 말로 소감을 대신했다. 시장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지역에 활력을 주었다며 특별 감사패를 전달했다. 그 순간 연예 뉴스의 클로징 멘트 같은 문장이 현실이 되었다. 누군가의 무대가 누군가의 일상에 실질적 영향을 준다는 증거가 손에 쥐어졌다. 수치로 정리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체감할 수 있는 변화의 온도만으로 충분히 설명 가능한 순간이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는 조용히 기부 소식을 꺼냈다. 지역의 취약계층을 위해 이천만 원을 내놓았다. 공지 사진 한 장, 문장 몇 줄이면 충분했다. 과장된 포즈도 요란한 슬로건도 없었다. 반응은 빠르고 단순했다. 그래서 좋아한다. 이미지 관리라는 단어로 가볍게 포장할 수 없는 일관성이 그에게는 있다. 말보다 행동으로, 성과보다 관계로, 팬덤보다 지역으로 확장되는 책임의 반경. 누군가의 영향력이 건강하게 사용될 때 사람들은 안심한다. 그 안심이 다시 신뢰가 되고 신뢰가 다시 오래가는 인기로 변한다. 대전에서의 사흘은 팬서비스라는 말로 축소할 수 없는 시간이기도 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관객의 사연을 몇 개 골라 읽었다. 멀리서 왔다고, 오랜만에 외출했다고, 최근에 힘든 일을 겪었다고. 그 문장들을 소비하지 않고 무대의 템포를 잠시 멈춰 그 감정의 무게를 함께 들었다. 한 공연의 완성도는 setlist와 조명, 사운드로 결정되지만 한 아티스트의 완성도는 이런 작은 태도에서 더 많이 드러난다. 듣고, 기다리고, 정확히 필요한 말만 한다. 과시 없는 공감. 그는 그 기술을 갖고 있다. 무대 미학도 분명했다. 의상은 화려함을 택하지 않았다. 블랙톤의 광택을 절제해 품격만 남겼다. 제스처는 큰 동작보다 리듬을 타는 어깨 라인, 프레이즈를 끝맺는 손끝의 디테일로 정교함을 만들었다. 밴드 사운드는 보컬을 떠받치면서도 개성을 유지했다. 드럼은 공간을 두드렸고 베이스는 객석의 심장박동을 더 끓였다. 현악기에 레이어가 더해지면 무대의 볼륨이 과열될 수 있는데 엔지니어는 과감히 중역대를 비워 보컬의 서사를 앞으로 당겼다. 이 선택이 관객의 호흡을 길게 만들었다. setlist의 후반부에 배치된 tempo up 곡들은 리듬의 반전을 책임졌다. 객석은 끝내 기립했고 앙코르가 길게 이어졌다. 사흘 내내 도시의 표정도 달라졌다. 공연장을 오가는 길목에서 상인들은 낯선 손님들과 웃으며 대화를 나눴고 사진관에는 폴라로이드가 동났다.
카페는 세트리스트에 맞춰 플레이리스트를 바꿨다. 밤이 깊어질수록 숙소 근처에서 즉석대창이 들렸다. 지역 커뮤니티에는 다시 이런 주말이 오길이라는 글이 쏟아졌다. 사실 이런 변화는 보고서로 정리되기 어렵다. 그렇다고 해서 의미가 작아지는 건 아니다. 오히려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가치야말로 공연이 지역과 만날 때 가장 먼저 생겨나는 자산이다. 칠월 인천 콘서트가 예고되어 있다. 그는 늘 지역마다 다른 이야기를 무대에 심는다. 인천에서는 바다의 시간, 공항의 이별과 만남, 항구의 풍경 같은 도시의 기억을 노랫말 속으로 끌어올 가능성이 높다. 규모는 더 커지고 셋업은 더 풍성해질 것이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변하지 않는다. 관객이 자신의 이야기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 대형 공연장에서 이 감각을 유지하는 건 어렵다. 그래서 더 기대된다. 그는 그 난도를 줄곧 통과해왔다. 티비조선의 경연 프로그램에서 이름을 알렸고 트롯의 문법으로 시작했지만 그 위에 발라드의 섬세함과 팝의 감각을 얹었다. 장르의 경계를 이용해 자신의 영역을 넓힌 쪽이다. 그래서 국민 스타라는 호칭이 과하지 않다. 대중은 노래 실력만 보고 움직이지 않는다. 무대 위에서 사람이 어떻게 보이는가, 무대 밖에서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함께 본다. 그는 이 두 가지의 간극을 거의 만들지 않는다. 그 일관성이 결국 현재의 지분을 만들었다. 이번 대전 콘서트의 핵심은 간단하다. 공연은 엔터테인먼트이면서도 동시에 공동체의 실험이 될 수 있다는 것. 누군가의 목소리가 누군가의 하루를 조금 덜 힘들게 만들고, 누군가의 소비가 누군가의 장사를 조금 덜 막막하게 만든다. 누군가의 선택이 누군가의 정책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든다. 공연이 끝난 뒤 남는 것은 영상 클립과 포토 카드만이 아니다. 서로를 향한 신뢰의 잔고가 아주 조금 늘어난다. 이쯤 되면 콘서트라는 단어보다 축제라는 단어가 더 어울린다. 대전 시민들이 남긴 마지막 인사가 모든 것을 요약한다. 다음에 또 와주세요. 우리도 다음에 또 갈게요. 약속은 그렇게 만들어진다. 그는 팬들에게 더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도시에는 다시 만나자고 말했고, 그 말이 의례적 인사로 들리지 않게 하는 건 그의 지난 시간들이 이미 증명했다. 콘서트가 끝나도 여운은 남는다. 누군가는 플레이리스트를 바꾸고, 누군가는 사진첩을 반복 재생한다. 누군가는 노란 꽃을 다시 산다. 그런 사소한 변화들이 모여 한 도시의 기억이 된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다음 도시로 이어진다.
인천의 여름, 또 다른 도시의 가을, 그 다음의 겨울. 그는 노래로 방향을 제시하고 팬들은 그 방향으로 길을 만든다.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변화가 여기 있다. 거창한 구호 대신 구체적인 감동. 과장된 제스처 대신 정확한 진심. 이 사소한 선택들이 결국 한 아티스트의 세계를 확장시킨다. 우리는 그 확장의 현장을 방금 목격했고 곧 또 한 번 목격하게 될 것이다.